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를 사로잡는 끼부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laughs> 이거를 말하기 전에 애교랑의 차이점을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가장 큰 차이점이, 일단 애교는 성격상 그게 가능해야 그런 애교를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누가 봐도 아, 쟤가 애교를 부리는구나, 특히 저 사람한테만 애교를 부리는구나, 뭐 이런 거를 알 수밖에 없어요. 티가 많이 나죠. 근데 끼는 다른 사람 모르게 그 사람한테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뭐 눈치 빠른 사람들은 캐치를 하겠지만, 자, 그러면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끼를 부려서 내가 너를 굉장히 마음에 두고 있다 라는 사인을 줌으로써 그 사람이 되려 나에게 적극적으로 편하게 다가올 수 있게 만드느냐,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자기도 모르게 나한테 계속 관심이 쏠려서 나를 좋아하게 만드느냐, 그 끼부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뭐 이건 그냥 제 생각이니까 무조건 맞다거나 효과가 있다거나 그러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너무 무책임한가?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직간접적인 경험에 의하면. 자, 일단 끼 부리는 거는 언어적인 거랑 비언어적인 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언어적인 거는 말로 하는 거고요. 비언어적인 거는 눈빛, 표정, 터치 뭐 이런 거죠. 일단 언어적인 거는 쉽게 말하면 칭찬을 하는 건데, 그 안에서도 이제 일 차원적인 거부터 조금은 더 높은 차원의 칭찬이 있을 수 있죠. 일 차원적인 거는 신체적인 칭찬이죠. 외모 칭찬, 키가 크다, 비율이 좋다, 잘생겼다, 예쁘다, 눈이 크다. 특히 어떤 특정 부분을 짚어서 기분 나쁘지 않게 언급을 하면 굉장히 좋을 수 있겠죠. 턱이 굉장히 뭐 남성스럽게 잘생겼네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든지, 여성분한테는 어, 눈이 되게 크고 예뻐가지고 수술한 줄 알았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고요. 특히 이제 남자들한테는 그 남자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게 좋죠. 무슨 말이냐면 어, 어릴 때 혹시 운동하셨냐, 아니면은 평소에 뭐 운동하는 거 좋아하냐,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맞장구를 쳐주거나 동조를 하는 거지. 되게 운동한 것처럼 어깨나 이런 데가 되게 단단해 보인다, 운동 잘하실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하면 남자들은 여자가 직접 그 말을 하지 않았지만, 아, 얘가 내가 몸이 좋다고 생각하는구나, 혹은 나를 섹시하다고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죠. 그 뉘앙스 때문에. 그러면 아, 얘가 나를 매력 있다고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자기 혼자 자뻑에 빠져서 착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남자들은 자아도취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그렇게 상상하도록 유도하는 거죠. <laughs> 너무했나? 그리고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칭찬을 하고 싶으면 이제 대화를 하는 중에 그 사람의 생각이나 태도, 가치관, 혹은 어떤 분야에 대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거죠. 그 사람을 굉장히 인정해주는 그런 칭찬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남자들은 또, 그리고 그 여자한테는 좋은 점수를 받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점수가 깎이는 걸 절대 원치 않아요. 가졌던 걸 잃는 그 상실감, 남자들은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그런 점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비언어적인 거, 그런 칭찬도 좀 오고 가고 하다가 서로 어느 정도 친해졌잖아요. 그러면 뭐 대화를 하거나 이럴 때 그 사람의 턱이나 입술 부분을 지그시 쳐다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약간 뭔가를 인지하고 나를 쳐다본다거나 혹은 쳐다보면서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라도 갑자기 그거를 조금 인지하게 된다거나 이랬을 때 시선을 재빨리 다른 데로 돌리는 거죠. 근데 그 재빨리가 상대가 눈치 못 채는 게 아니라 눈치는 챌 정도로, 그 정도로만 시선을 피하는 거죠. 한마디로 천천히 시선을 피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꾸만 무의식 중에 어, 얘가 나를 좀 괜찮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터치하는 방법이 있는데 앉았다 일어서거나 이럴 때 어깨를 좀 짚어서 자리를 지나간다거나, 특히 좁은 경우에, 아니면 뭐 얘기를 하다가 웃을 일이 있거나 이럴 때 계속 허벅지 같은 데를 치고 막 어깨 같은 데를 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런 거를 좀 하시고, 특히 여자분의 경우에 힐이나 신발 안에 뭐가 들어간 것처럼 해서 근데 한 발로 이렇게 버티게 되잖아요. 그럴 때 잡을 게 필요하잖아요. 남자 어깨나 뭐 이런 데를 이렇게 잡는 거죠. 그러면 남자들은 당연히 힘을 줘서 이렇게 잡을 수 있게 해줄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를 좀 더 자주 하고, 그렇게 하는 와중에 어깨가 되게 넓다거나 되게 단단하다거나 이런 언급을 해줘도 남자들은 겉으로 티를 안 내도 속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단순하죠. 아, 단순한 놈들이야 진짜. 아무튼 그리고 비슷한 상황이 되더라도 다른 사람한테는 그거를 부탁하지 않는 거예요. 특히 다른 사람이 잡아줄 거라고 해도 아니라고 괜찮다고, 굳이 내가 혼자 하는데 내가 관심 있는 사람한테는 한두 번 더 또 그런 부탁을 하는 거지. 그러면 그 남자는 확실하게 느껴요. 아, 얘가 나한테 관심 있는구나. 그러면 슬슬 그 사람 머릿속에는 내 생각밖에 없게 되는 거죠. 아무튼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같이 섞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뭐 어깨나 팔 부분을 뚫어지게 쳐다보다가 그 사람이 느낄 정도로 쳐다봐. 그래서 어, 왜? 뭐 이러면은 수줍은 듯이 웃으면서 아니라 그래요. 그러면 어, 왜? 왜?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두 번 더 사양하다가 아니 그 뭐 팔 한번 만져봐도 되냐, 운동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서 남자들 저렇게 팔 두꺼운 거 보면 좀 신기하다 라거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 터치도 하면서 입으로 칭찬도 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죠. 뭐 그래서 사실 언어적인 거 비언어적인 거를 나눠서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같이 복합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 단계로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다른 남자들한테도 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한 사람한테만, 내가 관심 있는 사람한테만. 말로 하는 칭찬은 그나마 다른 사람들한테 조금씩은 해도 돼요. 오히려 질투를 유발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뭐 시선이나 터치는 다른 사람한테 하면은 오히려 역효과예요. 아, 얘 해픈 애구나, 얘 그냥 어장관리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진짜 중요한 게, 남녀가 있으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서로 어떤 이성이 좋냐, 어떤 스타일이냐 이런 걸 막 말을 하게 될 텐데, 그때 어, 나는 간 보는 거 되게 싫어하고 적극적으로 확 직진하는 남자가 좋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눈치가 좀 있는 애는 얘가 지금 나한테 그렇게 하라고 힌트를 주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그 정도 눈치가 아니더라도 간 보지 말고 오히려 화끈하게 확 들이대는 거 좋아하는구나, 그거를 오히려 멋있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게 만들어야죠. 그래야 나한테 적극적으로 표현을 할 거 아니에요. 남자들이 은근히 거절당할까봐 적극적으로 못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런 걸 없애주는 거죠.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는데 네가 들이대면 나 넘어갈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를 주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남자들의 그런 단순함, 본능 이런 걸 이용해서 끼를 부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혹시 코에 필러 하신 거 아니죠? 이런 드립을 치라는 거예요. <laughs> 너무 개드립인가?